2026년 대입 엄청 어려웠다고 하더라고요. 평가원장님께서 사퇴를 하셨다는. 뭐였다고? 헐, 말도 안 돼. 정확한 말도 안 나와. 정확한 답변이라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금 시간이 지나긴 했지만 올해 2025년 11월 초에 치러졌던 수능, 그 중에서도 영어 기출문제를 제가 한번 직접 풀어보려고 합니다. 작년에도 제가 사실 이런 컨텐츠를 찍은 적이 있었는데 왜 굳이 올해 다시 이런 시간 낭비를 하려고 하는지 설명을 드리면, 올해 2026년 대입 수능 영어 난이도 조절 실패 때문에 교육과정 평가원장님께서 사퇴를 하셨다는 뉴스 기사를 보고 제가 아니 대체 얼마나 난이도 조절에 실패했으면 평가원장님이 사퇴를 하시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제가 작년에도 느꼈지만 수능이 정말 어렵더라고요. 이 독해라는 게 그냥 영어만 잘해서 풀기는 좀 어렵다 싶은 정도의 난이도였는데 올해는 과연 얼마나 더 어려울지 제가 너무 궁금해서 일단 한번 다시 풀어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심지어 사이즈도 일반 시험 사이즈랑 똑같게 준비를 해놨고요. 찾아보니까 총 70분 시간 중에 듣기 평가하면 25분이 지나가서 나머지 45분 동안 독해 문제들을 풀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곧 애기들 올 시간이라서 일단 듣기 평가는 그냥 빨리빨리 해서 듣기를 풀어버리고 나머지 45분을 재고 독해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4시 10분이에요. 일단 듣기 평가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듣기 문제들이 있고요. 안내가 너무 길어요. 그냥 생략을 할게요. 바로 문제 1번부터 듣기 평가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작년에도 느꼈지만 듣기는 정말 놀랄 만큼 쉬웠거든요. 그 원어민이라면 초등학교 저학년은 물론 유치원생도 충분히 맞출 법한 문제들도 되게 많아서 아, 정말 쉽구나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독해가 진짜 어려워서 듣기랑 독해 간의 난이도가 정말 차이가 크다고 느꼈었어요. 작년에는. 올해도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1번. 다음을 듣고
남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
This app provides a variety of aids that help you sleep well. You'll occupy more space. Your brain saying that you're powerful. Can I use this 10% off coupon?
I'll check. Oh, I'm sorry. You cannot use this coupon because it isn't valid anymore. Tea Club.
Together.
Experiments about genetics characteristics like seed color and shape.
방금 듣기 평가를 끝냈고요. 4시 31분입니다. 원래는 25분이 소요된다고 했는데 조금 빨리빨리 들었고 이제 지금부터 45분 맞죠? 그러면 31분에 시작했으니까 5시 16분까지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진짜 어렵다. 지금 24번에 3점짜리 문제를 풀고 있는데 41분이거든요. 시간은 잘 모르겠고 일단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지금 이 문제만 몇 분을 쓰고 있는 거야? 찍었어요. 잘 모르겠습니다. 찍었어요. 왜 자꾸 마실 거야? 이게 괜히 3점짜리 문제를 보면 어려울까봐 쫄게 돼서 더 답도 잘 생각이 안 나고. 지금 53분입니다. 그러면 22분 남았고 저는 문제 33번에 있으니까 45분까지 열심히 풀어볼게요. 이게 답안도 되게 여러 개가 그럴싸해 보여요. 그 중에 하나가 최적이긴 하지만 다른 게 완전 0%는 아닌 느낌이 들어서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 칸트 문제가 제일 어렵다고 들었는데 34번 지금 칸트 문제를 직면했어요. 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지금 37번인데 16분, 17분 정도 남았습니다. 진짜 37번도 진짜 어렵네요. Sometimes his internal
Beliefs and opinions are also
2분 남았어요. 다행히 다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Dream come true.
끝! 지금 제가 남편한테 이거를 뽑아달라고 한 건데 짝수형이랑 같이 뽑아와서 사실상 저는 방금 홀수형을 다 풀었습니다. 정확히 5시 15분이고요. 1분 남기고 겨우 다 풀이를 마친 셈이 되겠습니다. 일단 컴퓨터를 켜서 채점을 해볼 건데요. 솔직히 진짜 100점 맞았다는 확신은 당연히 없고 너무 어려운 문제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민을 해도 사실 답을 잘 모르겠고 말도 어렵고 단어도 어렵고 내용이 어려워요. 가장. 단어를 다 알아도 이게 대체 무슨 내용인지가 정말 지문의 quality가 굉장히 높은, 굉장히 학술적이거나 머리를 많이 굴려야지, 생각을 많이 해야지 겨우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의 독해력을 요구하는 지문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정말 어렵다고 느껴졌습니다. 확신이 없게 답을 고른 문제들이 최소한 서너 문제에서 많게는 다섯 문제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특히 어려웠던 거는 그 3점짜리 문제들이 확실히 어렵기는 했었고, 저는 개인적으로 칸트 문제보다는 문맥에 맞지 않는 걸 고른다든가 순서 정하는 그런 문제들도 어려웠던 것 같아요. 사실 작년에도 지금 정확히 기억나진 않지만 전반적으로 어렵다는 느낌을 받긴 했었는데 확실히 올해 조금 더 지문의 난이도가 높다고 느껴진 걸로 봐서 어렵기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작년에도 꽤 어렵다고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제 감이 정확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듣기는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충분히 무난하게 풀 수 있는 정도였거든요. 3, 2, 3,
1, 5, 2, 2, 1, 5,
11번에
1, 2, 2, 3, 3.
드디어 이제 듣기 끝나고 앞부분은 괜찮았어요.
2, 1.
근데 중간에 가면서 정말 극악무도해지더라고요. 21번부터 이제는 정말 언제 틀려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2, 1, 3, 2, 4. 2, 1.
3 틀렸어. 24번에 아, 고민했는데 제가 이게 정말 어렵다고 느꼈는데 2번이랑 5번을 좀 고민했는데 5번을 찍었는데 답은 2번이었습니다. 이렇게 첫 오답. 그것도 안타깝게도 3점짜리 문제를 오답을 내버렸네요. 100점이 물 건너 갔습니다, 여러분. 아쉽네요.
4, 3, 4, 4, 5. 4, 4, 5, 5, 3.
4. 아, 또 틀렸어. 4. 뭐야, 또 틀렸다고? 헐. 4, 4? 이게 맞아? 말도 안 돼. 영상 못 쓰겠는데요.
3, 2, 5, 5, 3. 5, 5, 3.
45번에 5. 저, 잠깐만, 지금 너무 충격이야. 제가 뭘 틀렸냐면요. 순서 있는 문제들이 어렵다고 느꼈는데 이걸 두 개나 동시에 틀렸어요.
일단 36번을 보면 답이 4번이거든요. CAB인데 저는 12A라고 생각했거든요.
CAB라고? 그런가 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37번에 이것도 3점짜리네요. 그러면 저는 3점짜리 2개, 2점짜리 하나 틀려서 92점인데 이거는 BCA인데 아, CBA구나. 일단은 제가 <laughs> 약간 멘붕이 와서 지금 이 문제들을 다시 보면서 이해가 되는지 한번 봐볼게요. 24번은 그래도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기도 해요. 문화와 엔터테인먼트를 결합하는 게 왜 위험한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글인데 5번은
왜 균형 잡힌 투자가 중요한지라고 저는 답을 골랐는데 사실 투자라는 말이 별로 없기는 했거든요.
2번은 돈에 너무 치우치면 약간 영혼을 잃을 수 있다. 그래서 cash or soul, 이게 더 정확한 답변이라고 <laughs> 말도 안 나와. 정확한 답변이라고 나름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다시 보니까 이해가 되긴 하네요. 제가 좀 이거는 제대로 시간에 쫓겨가지고 잘 못 읽었던 것 같아요. 조금 더 정확히 읽어보면 정답이 더 말이 되는 논리적인 순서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37번이 진짜 어렵다고 제가 풀 때도 느꼈는데 하, 이거는 그러니까 답을 듣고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순서로 글이 처음부터 배치되어 있는 상태로 제가 읽었더라면 굉장히 논리적이고 잘 흘러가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좋은 글이다라고 느꼈을 것 같기는 한데 제가 고른 순서로 문단들이 배치가 되어 있었어도 그렇게까지 이상하다는 느낌이 막 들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A, B, C라는 논리인데 A, C, B라고 논리가 되면 굉장히 이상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건 아니고 뭔가 애매하게 이 글들의 요지나 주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느 쪽으로 배치가 되어도 크게 이상하지는 않기 때문에 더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읽어보면 그러니까 정답이 이해는 당연히 되는데 다시 봐도 과연 이 순서가 100%로 가장 논리적이라고 내가 찾아낼 수 있을지는 솔직히 조금 의문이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제가 고른 답변도 이렇게 순서가 읽히면 완전히 말이 안 된다고 느껴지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다만 정답이 조금 더 논리적인 흐름인데 시간도 쫓기고 뭐 처음 보는 내용에 내용도 어렵고 이러다 보니까 그것도 이게 오지선다잖아요. 이 다섯 가지 나열을 다 읽어보고 정말 오랜 시간을 들여서 어떤 게 가장 자연스럽냐를 고르면 이렇게 고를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세 개를 딱 보고 그냥 제가 일방적으로 순서를 정해줘야 되는 입장에서는 이 순서 정하기가 정말 어렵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뭔가 이게 영어를 잘 한다고 나름대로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세 개나 틀린 거는 좀 부끄럽기는 하고 좀 반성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3점짜리 두 개랑 2점짜리 하나를 틀려서 92점을 받았어요. <laughs> 92점이면 과연 몇 등급이 나왔을까 한번 찾아볼게요. 이런 건 어디 가면 알 수 있죠? 헉, 영어 1등급 90점. 다행이다. 지금 신문 기사를 보니까 90점 이상이 1등급이라고 하네요. 이게 3.11%.
절대평가로 전환된 2018년도 이래 가장 적은 수치다.
뭐 아슬아슬하게 1등급을 받기는 했는데 별 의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어렵습니다. 어려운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못 봤으니까 어렵다고 당연히 말하는 게 저의 뭔가 shield 측면에서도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지만 확실히 어려웠고 수능 보신 분들 참 고생 많으시다는 생각이 들고 저는 다행히 15년 전에 봐서 이렇게까지 어렵지 않을 때 잘 수능을 봤는데 그럼 이렇게 그냥 재미 삼아서 이 컨텐츠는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